무려 30 가까이 비워냈죠. 마법부여 해제한 것만 갖다가 oh, 야 진짜 많이 비네 이게. 자 그러면은 일단 오프터 팔아 봅시다. 좀 무게 나가는 걸로 네크로에서의노브 거랑 네, 무게 많이 나가는 걸 팔아야 돼. 아, 어, 이런 거 이런 거 탈무의 로브. 일단 무게 나가는 게 서클렛 그래, 서클렛. 이거 하나 가져라. 그럼 286. 아저 친구 없는데요. 동료들에게 우리를 추천해야 된될 된, 거라고 저분이 그러시는데 <laughs> 난 친구가 없는데. 아 슬프다. 아 맞다. 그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네, 뭐 홍보용도라고 하기는 뭐 저, 조금 그렇긴 한데. 그냥 내 방송이 좀 사라지는 게 아까워 가지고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주소는 영상이 업로드 되면은 그때 좀 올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 업로드가 다안 돼서 포스원할 이제 필요 없지. 음. 기본 데미지도 안 좋다는 거 알았으니까 모로케이 얘를 여기다 팔 이유가 아 그래? 뭐돈 많으니까 방부처리도고 야 이거 <laughs> 저런 걸왜 가지고 있어? 아 그리고 기금석을 좀만듭시다 이게 기금석은 그냥 아무나 다 만들 수 있거든. 금의 보석 장식, 아, 완벽한 자수정 이거랑 완벽한 성류석으로 만드는 거랑, 오케이 이만하면 됐다. 야 근데 이렇게 많이 했는데 레벨업이 안 되는, 안 아, 레벨업이 안 되는구나. 대단하다잉. 그리고 다음에 갈 만한 곳이 마르카스. 대도시를 돌아댕겨야 돼, 이게 좀 빨리빨리 이렇게 좀 팔아치우려면 대도시를 돌아댕기는 게 직방이다 예? 아, 그... 그한 일주일 전에요, 예그 얘기를 왜 이제 와서 하시죠? 예 어... 포스원 얘기 들었습니다, 예 어, 네크릭 예뻐 노트라 당신 건가? 내 쪽지라고? 아니 이건 자네 것이야 틀림없어 그 공격에 대해 아는 게 있습니까? 응? 아니? 언제 바람을 쐬고 있었지? 실버 블라드 요관에서 별꿀술을 너무 많이 마셨거든 지금 몇 시야? 7시 55분? 아이씨 애매하다 12시간 대기하고 13시간 대기하자 13시간 대기하고 또 여기서 뭐좀팔시 아직 인벤이 많이 남았어 팔아야될 거가. 아 그럼 골드 좀 많이 있겠다. 잠깐만 6천 7천 있을 거 같은데? 아, 아니네, <laughs> 5,210파운밖에 없다고? 야, 이 게임 이 게임 은근히 돈 벌기 힘든 게임이었구나. 빨리 대화를 끝내세요. 아... 아니요, 저는 아니, 알리프가 아니, 아닙니다. 아니, 물론 이곳이 알리프 가니몬 상점이라는 아, 이름으로 불린다는 건, 아, 건 알아요. 음... 뭘바라볼까마그노스의 지팡이? 아니야, 얘는 그냥 집에다 두고. 화염의 정... 오! 아, 이런 거 있었구나, 나. 마법 불빛 필요 없지? 동물 수완 또 필요 없지? 오케이, 심년 비벗다 무게. 그 다음에 탈모의 두건 달린로부터 필요 없고, 음, 아레네 아밀레슨 놔두고, 사살도 놔두고 기념으로다가, 그 다음에 쌉, 서클렛 이런 거 팔아야지. 이런 게 무게 많이 나가니까, 그 다음에 마법사 이버츠 팔고 필요 없는 거 없나? 필요 없는. 아, 근데 10원밖에 안 남았다. 얘 지금 버려. 내가 필요한 게 물건을 파는 거였는데 내가 물건을 파는 게 필요해서 얻는데 뭔가잘못됐습니까 l i 다다다 y 다 o t h e r and father. You don't know anything about t h a d 필게 없는 거 같다. 그러네. 이제 다 팔았네. 아, 그래. 포션을 팔자. 포션도 분명히 필요 없는 거 겁나 많이 있을 거야. 뭐 예를 들면 환영 마법 증가라든가 그런 거 있잖아. 내가 그러니까 마법은 안 쓰니까 그런 거다 팔아 버려야지. 음, 공포 학급 공포, 중급, 광분, 학급 학급 같은 거다 팔아버리자 이제 레벨이 애들이 레벨이 꽤 돼가지고 10초 동안 1도 피해 그럼 10밖에 안 된다는 거지? 이거 팔고 15초 동안 2도 피해 30! 그래 이건 쓸만하다 25도 피해 15도 피해 15 버려 오케이 화살 증가했고 매직카 필요 없지? 그래 매직카 팔자 매직카 해보. 아니야 학급은 팔지말고 치약급을 팔자 치약급 팔아서 77원을 마련하고 운반 증가 은신 그래 수환마법 이거 필요 없고 잠금해제 필요할 수도 있고 체력은 필요할 거고 파괴마법 파괴마법 팔고 환영마법 회복마법은 그래 필요할 수도 있겠다 어, 회복마법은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건 팔지 말아보고 두개 고리 왜 있어 이거 참 쓸데없는 건잘 모았어 공허소금이 42원이긴 한데 근데 얘가 이제 돈이 없으니까 그러면 무게가 221 좋아 이제 대도시 한 군데만 더 가보면 되겠거든 화이트로 가자 좋아 인베 거의 다 팔아가고 있어 되게 빠르구나. 인벤비 오는 게 상당히 빨라. 그냥 대도시 3개만 오면 끝나는 거였네. 아, 맞다. 8시간이 아니고 10시간이지. 10시부터 8시간이면 6시인데, 아, 군대 갔다 왔으면 다아는 건데, 이런 걸 틀려가지고. 자, 이제 여기 마지막이야! 음, 그래 대장간은 뭐 있어 없지 자 그러면은 자파상을 아 맞다 여기 자파상 안될 건데 이게 버거 때문에 자파상이 안될 거예요 아마 그 사고파는 메뉴가 아예 안될 거야 이거를 모드를 깔아놨어야 되는데 어 그치 아무것도 안뜨지 이거 아씨. 야 다른 애한테뭐 팔만한 데 없나 여기? 또 다른 데도 시각이 귀, 귀찮은데. 다른 데 팔만한 데라고 하면은 글쎄 마법사? 그래 마법사 한테도 좀 팔만하겠다. 그때 뭐 마법 관련 아이템이 있어야 팔아 먹을 거 아니야. 이런 반지 같은 거 어디다 팔지, 이제? 그냥 팔지 말까? 그래? 뭐, 그것도 나쁘지 않고. 자, 그러면은. 그럼 이제 메인퀘 달리자. 다시 윈터로 들어가서. 엘더 스크롤에 관한 얘기를 한번 봅시다. 이 기록보관소를 가야 될 거야, 이게 아마. 일곱시네. 네, 괜찮아. 일곱시면은, 야, 아직, 대학교 애들이 자고 있을 시간은 아니야. 달리는 포스는 은근 귀여운 것 같지 않아요? 뭔가 되게 달리기 잘 못하는 사람이 어거지를 열심히 뛰는것 같은 그런 귀여운 느낌이야. 물론, 실제로 그러면 귀엽진 않지만. 내가 그러면 정말 안 귀엽지. 근데 캐릭이 예쁘다 보니까. 한번 보십쇼. 이게 얼마나 이쁩니까 이게... 이게 얼마나 엄청난 미인이야. 아, 또 끊기네. 자, 나뭐 하려고 왔지 근데 여기 아, 맞다 기록 보고 왔어. <laughs> 아, 자, 치민가 봐. 여기인가? 엘더스크롤에 문의하려고 왔어. 내 n d what do you 지지 무엇을 m 고있 t g o 고 있나? to t 면단순 you. I'm not g o i n 더 얘기해 주 l 오 y 고 있어 모두가 내 도움을 받으려고 여 e 오지만 제대로 된 not g o 니까엘 t 스크롤은방대 o 지식과 힘을 담은 o i n g 엘더스크롤을 읽기 위해서는 엄격하게 훈련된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만 한다니 그렇지 않다면미 잊혀버릴 수도 있으니 그렇다 해도 디바인들은 그것을 인류사람의 실력을 대가로 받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군. 음, 뭐에 관한 될까? 가장 단순하게 말한다면 지식. 하지만 엘더스크롤은 그렇게 단순한 것이 아니야. 이것은 모든 가능성 있는 과거와 미래를 반영하고 있다네. 독자들은 각각의 다른 관점에서 볼 것이고, 아마도 아주 다르게 읽게 될 거라지. 그러나 모든 건 사실이라니. 그것이 거짓이라고 해도, 거짓 위에선 진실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 음, 내가 쓸만한 걸 가지고 있어. 하! 내가 그걸 가지고 있다고 해도 자네에게 보여줄 것 같소? 나대마법사야 임마! 그건 철저한 보안으로 지켜질 것이고, 세계 최고의 도둑도 손가락 하나 건드리지도 못할 거요 음, 드래곤본이라면 어떻소? 그럼, 당신이, 회색의온 자들이 부른 사람이 당신이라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걸 당신에게 주겠지만, 많은 양은 아니오. 그니까 기대를 하지 마시오. 소문이나 어린 진작에꽤 부풀려지긴 했지만, 대다수는 거짓말이니까. 음, 이제 탭 누르면 될 거야, 아마. 이러면은 찾아서 갖다 주는, 뭐, 그거였을걸요? 아, 이거, 엘프제전, 전투와 이거 되게 괴리감 있네, 이거. 지금 보니까. 이렇게 가까이서 볼땐 몰랐는데, 이렇게 보니까 뭔가, 복장이 너무 괴리감이 있어. 그니까 전투와 바꿀까? 어차피 방어력 1차일밖에 안 나잖아. 아, 근데 팔았구나. 에이. 어쩔 수 없다. 엘더 스크롤에 대한 고찰. 다른 차원의 것을 인식. 괴상한 직계관에서 우라우에게 물어보기. 괴상한 직? 건강한 시력을 가지고 세상급의 직물로 이루어진 파도 밑에서 살고 있다고 상상해보자. 아까미의 그직물을 가졌다 되고 당신은 그것이 날실과 시실을 들이마시면서 숨을 쉬기 시작한다. 그직물의 섬유가 당신의 영혼을 가득 채운과 동시에 당신은 예언의 향기를 느끼, 느낄 때까지 그 천을 오염시킬 것이다. 이것은 엘더스크롤이 최초로 통과하게 되는 한 가지 방법인데, 과연 우리는 바다인가, 숨쉬는 존재인가, 천인가, 아니면 그 숨결 자체? 뭔 소리야? <laughs> 와, 정말 배상하네. 엘더스크롤의 영향들. 특정한 위험이 수반된다는 것은 학자들 사이에 널리 알려진 사실이다. 그러나 그 위험이 어떠한 과정을 통해 발생하는지, 그 메커니즘은 대부분 수수께끼로 남아있다. 나, 저스티노스 플루니우스는 엘더스크롤이 그것을 읽는 사람들에게 미치는 피해들을 세밀하게 분류하는 작업을 진행해 왔다. 첫 번째 그룹 일반인들 음, 일반인 독자들은 스크롤을 통해 아무것도 배울 수 없고 스크롤은 독자들에게 어떠한 부정적인 영향도 끼치지 않는다. 두 번째 그룹 사고력은 있으나 무방비한 사람들 바로 이두 번째 그룹이 엘더스크롤 을 읽는 것을 시도함으로써 중대한 위험에 처하는 사람들이다. 즉시 치명적인 타격을 입고 완전하게 눈이 멀어버린다. 세번째 그룹 중립적인 이해자들 탐리엘에서는 성스러운 나방을 섬기는 집단이 유일하게 개인이 정신을 방어하는 훈련을 발견한 것 같다. 어떤 개인이 스크롤을 읽기 위해서는 10년 또는 그 이상을 성소에서만 생활해야 한다. 네번째 그룹 교화된 지식 성스러운 나방을 섬기는 수도자들만이 이 단계에 도전할 수 있다는 점에서 네번째 그룹은 세번째 그룹이 연장선상에 있다고도 말할 수 있다. 엘더스크롤을 계속 읽음으로써 수도사들이 눈은 점점 멀어지지만 그와 동시에 그들은 좀더 거대하고 세밀한 지식을 입수하게 된다. 음, 뭐 그렇답니다. 아, 귀상한 책 물어봅시다. 이 고찰이라는 책은 이해가 안 되는군. 아, 셉티무스 <목소리> 시군으로 쓰여져서. 그는 엘더스크롤의 성질에 대해 굉장히 잘 알고 있었지만 그런데 아주 오래전에 사라졌어. 아주 오래된 일이지. 어디로 갔어? 북쪽 빙하 어딘가요? 그는 고대이 두해 모임으로 접근다고 했지만 오래전 일이야. 그뒤로 그에 대한 소식을 들은 적이 없어요. 세티무스 시그노스를 찾기. 고대 빙하에 계시다는 건가? 아니, 고대 빙하가 아니라 저기 북쪽 빙하. 저 빙하라. 빙하가 한두 개여야 말이지. 음, 저기 있구나. 저기 있다고? 그렇다면? 여기로 점프를 해가지고, 아, 죽겠다. 우후! 다안시 <laughs> 아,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아, 근데 이렇게 갈수 있을 것 같거든요? 방법이 있어. 자, 봐요. 어, 여기서 저장됐잖아. 나 저장 안 했는데 개꿀 에테리 형태 그래 이거 요거를 익히고 이걸 써버리면 돼 이제 아 빨리가 빨리빨리빨리빨리빨리빨 그렇지 다어지후 깔끔 야 착지 하자마자 <laughs> 착지 하자마자 에테리 형태 풀려버렸어 야 대박 이렇게 애틀리 형태가 되면 무적이 되면서 나도 이제 다른 무언가를 때릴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써가지고 삭제를 하면 데미지가 없는 거지. 마치 줄없이 번지점프하고서 살아남는 그런 느낌이랄까. 아 그래, 패러글라이딩 아니 아니 그게 뭐냐? 스카이다이빙에 비유하면 좀 느낌이 맞을려나? 응, 음, 그럴 것 같네요. 뭐 낙하산이 없다는 것만 빼면? 음 호커다. 육질이 아주 뛰어난 애들이라고 하는데, 어, 글쎄. 먹어볼 기회가 있어야지, 뭐. 가상생물이어가지고. 야, 저게 뭘 다? 어딨냐? 아, 아다아다 아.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으쌰! 이런 거 러시아인들 특기인데. 이렇게 빙하에서 수영하고 이러는 거. 점프. 점프. 좋아, 거의 다 왔, 아! <laughs> 자, 거의 다 왔어. 이단 점프. 세티무스 시그널스의 전투기지 발견. 레벨이 21에서 잘안 오르는구나. 음. 저놈이 세티무스인가 꼭대기가 지어지자 그 위로는 더 이상 만들 수 없었지 그건 예나 지금이나 공격의 장점이야 당신이 엘더스크롤에 관해 아는 게 있다고 들었어 당연히 엘더스크롤이지 제국 놈들이야 그놈들이 가져갔어 혹은 그렇게 여기고 있거나 그들이 발견한 것 또는 발견했다고 생각하는 것 전부 I know 는게 있는데 사라져버린 w I k n o 것들. 하지만 나는 그곳에 갈수 I 어 불쌍한 h 티보스 이제 내 손이 닿지 않는 곳에 가버렸기 때문에. 그럼 h o 스크롤은어디 h o 기 I know how. I know how. I k n 상대적인 거리로 말하자면 말이야. <웃음> <웃음> 우주적인 적 돌아보면 모두 가까이에 있는 셈이지. 다치고 싶지 않다면 그걸 어디 있는지 말하시오. <laughs> 주인공 빡쳤어. 어떻게 도와줄 수 있어? 층층의 쌓인 톨리에 또 다른 토리 파치고 있는 법이지. 세티모스는 자네가 원하는 걸줄 테지만, 그에 대한 보답으로뭔 원가를 가져와야 한다네. 원하는 게 뭐지? 저는 두에모의 걸작이 보이나 그들의 위대한 지식은 아주 깊다네. 세티머스는 인간 중에서 독특한 편이지만, 두에모들 중에서는 가장 어리석은 사람보다 더 어리석은 꼬맹이에 지나지 않는다네. 다행스럽게도 그들은 엘더스크롤리 있는 자신들만의 방법을 남겨주었어. 블랙뮤치의 깊숙한 곳에 아직 남아있다네. 블랙뮤치의 관해서는 들어본 적이 있나? 트웨버의 도시들이 잠들어 있는 곳 위에 있는 숨겨진 지식이 보관된 동경인 첨탑이라네. 블랙리치는 어디 있어? 음, 무사크 탑 아래에 있대요. 알프탄드? 알프탄드랑 무절트? 뭐 거긴가 보네. 그 끝에 다다르면 그나마의 블랙리치가 있을 거야. 하지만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니지 자물쇠를 풀어 추가의 밥이 바로로 가기 위해 숨겨진 열쇠는 세프티무스만 알고 있으니까 그게 뭔데? 열쇠 내놔 그놈 새끼야 두 가지를 자네에게 주지 두 개의 모양 하나는 각이지고 또 하나는 둥근 것 둥근 것은 초유를 위한 거야 드레머의 음악은 부드럽고 섬세하지 그들의 지혜로 만들어진 문을 열기 위해서 필요할 거야 각이 진 것은 고대 사전을 새기기 위한 것이라네. 우리에게는 단순한 금속의 정원이지만, 둘모에 있어서는 지식이 거대한 도서관이니까. 하지만, 피어 있어. 웨자크탑과 바로 지붕 구조물을 찾아내게. 거기 있는 기계장치가 스크롤을 읽고 풀어내서 프로레, 큐브의 지식을 부어 넣을 것이라네. 세티무스를 믿으라고. 전해라면할수 있을 거야. 고대사전으로 옮겨졌기, 엘더스크롤을 재찾기 얻기 되게 쉽네. 난 이거 말고 되게 험난한 과정이 많이 남아있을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그럼 알프 탄드가 뭔가 그 길로 가면 된다는 거 아닙니까? 알프 탄드가 어디야? 그래서 마커, 아, 야, 굉장히 가까운데요. <laughs> 오, 게이드. 야, 윈터월드 퀘스트 다이노케 잘했다. 응, 사람 말소리 같은 게 들렸는데 잘못 들었겠지. 야, 그나저나 엄청 끊긴다. 이거 아, 지네구나 야, 슬네 뭐야? 야, 트롤 뭐야? 아, 트롤하고 스프리거나 뭐야? 저 뭐야? 저거 야, 이넨또 도적이야. <laughs> 와, 야, 이거 세기 배틀이다. 어, 칼, 어, 야, 이 칼, 어디 갔냐? 아, 야 미친 활 모르고 팔아버렸. 아, 그때 갈아버렸다. 모르고 와, 수땐 와. 10비짜리 와 가지고 어떻게 쓰지? 와, 활이 너무 구려 가지고 데미지가 안 들어가. 큰일났다. 와, 스프리건 개 쌤. 야, 산저가 내가 더 줄게. 아이고, 산저가 왜 죽었냐? 와, 근데... 큰일 났네. 야가 화를 사가지고 와야 되나? 아니, 내가 모르고 화를, 아까 갈아버렸나봐. 아까 그 마법부 여대에서 화를 갈아버렸나봐, 내가 모르고. 와, 큰 났다. 야, 25짜리나, 들, 25짜리나 되는 게 있을래나? 와, 미친. 내가 살다살다 살다 상점을 이용하네. 내가 이것만은 절대 안 하려고 했는데. 몇 시야? 10시? 그래. 어우, 다행히 영업을 하겠네. 와 말이 되냐 <laughs> 그걸 왜 갈아버렸지? 야25 넘는 거 있어야 된다 활아 18이야 활활활활활23아 그래 FJ1 사자 와 1392원이야 와 아, 진짜 활더럽게 비싸네 너무하는 거 아니냐 아, 좀 깎아줘. 이, 뭐야. 이 1392원이 뭐야, 이게. 와. 이걸 던지고 사야 된단 말인가? 아, 그래. Good doing with 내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훔쳐올 만한 데가 있다. 어, 지금 생각이 났어. 훔칠 만한 데가 있어, 이게. 그, 영주 궁에 가면은, 엘프제 활을 하나 훔쳐올 수가 있을 거야. 어차피 나는 마을에 자주 있지 않는 만큼 경비병을 만날 일이 없기 때문에 훔치는 그 순간에만 안 걸리면 꽤 오랫동안 가, 가지고 있을 수 있거든. 거기에 엘프제 활이 있기를 한번 빌어봅시다. 아, 근데 엘프제 활도 내가 그때 먹었던 그 마법 흡수의 활보다 공격력이 낮아. 아, 씨. 아, 그, 참, 그것좀잘 보고 갈 걸. 왜그안 보고 갈아가지고 이 고생을 하냔 말이야. 어디더라? 여기에 그 f 프 무기가 있는 데가 아마 여기였을걸? 그래, 영주의 공간. 여기에 칼이 있고. 야, 활은 없냐? 야, 설마 활이 없다고? 오반데? 와아 엘프 세 칼만 있네 활이 없네 와 진짜씨 <laughs> 와 개장난다 진짜 아니 어떻게 이래 야 진짜 여기 엘프 세활 없냐 어 특이한 보석 있다 가져가야지 아니 아니 이거 말고 임마 어, 그래 이거 근데 여기 있는 거, 아, 깜짝이야, 여기 어디야. 나여기로 가려고 한게 아닌데? 어, 저기 있는 텐트, 저기 있는 아이템들은 품치기로 뜨지가 않네? 뭐야, 이 길은 뭐야? 어, 뭐야, 나 여기 처음 와봐. 아, 이렇게, 아, 화이트로 내려, 내려다 보이는 발코니가 있구나. 오, 이건 처음 알았다. 아 근데 이것 때문에 온게 아니잖아 지금 아 진짜 그 f z 팔 없습니까? 동전 주머니 인류 이전일 때 이거 읽, 읽어봤던 것 같은데? 음 이건 읽어봤어 이건 저게 뭐 능력치 주는 책인데 예전에 읽어봐가지고 없지 오 은주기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야 이게 다내거란 말인가? 오 대박 아 이거 없나보네 여기 엘프 발 있는 줄 알고 왔는데. 아, 까비. 1465원이나 주고 사야된다 말입니까? 진, 진심, 진 정령? 진심, 정령, 레알로다가? 활좀 주십시오. 제가 진짜 활 하나만 있으면은, 기운 차리고 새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활좀적선해 주십시오, 제발. 그래, 동전 먹고. 그래, 아무래도 여기서 긁어 모은 것들로 그 활살 돈을 마련해야 되겠구만. 아크티리안이단 아니야, 이런 거 필요하지가 않아. 여기가 그 지하 통로인가? 아, 그래. 그래 이런데 있을수도 있는 일이지? 열쇠가 필요합니다 아 여기 아니아니 아 아니, 여기 아니, 왜또 왜 들어와 여기 아니야 나가나가나가 나가, 나가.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내가 1인칭으로 해놔 해나, 1인칭으로 해놔가지고 잠깐 길치가 됐나보다 어 여기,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고 여기 어 그래 이쪽있죠 이쪽. 그래 이런데 무기가 있을지도 모르는 일이거든? 이런데 무기가 있을수도 있어 제발. 무기 거리 같은 게 있다고 말해주세요. 이거 공격력 12밖에 안 돼가지고 못쓰겠단 말이야. 와, 이거 레알 없나 본데? 큰일남, 큰일남. 여기는. 아, 진짜, 문돌이 새끼. 어떻게 무기 하나가 없냐? 와, 심각하네. 아니, 아무리 문돌이라지만 그 집에 무기 하나도 없어? 야, 미국인들은 집에 가면, 은 그, 어? 개인마다 그 총기함 같은 거다 하나, 하나씩 있더만, 이 집은 도대체, 어휴. 진짜 수준 심각하네, 이 동네. 와, 어떻게 개인이 총을안 들고 다닐 수가 있지? 와, 진짜 천삼을 구조고 사야 되는구나. 와, 말도 안 돼. 야, 아, 그래, 맞아. 여기 다른 상점이 있으니까 거기 한번 가보자. 거기에서 f j 와를더 싸게 팔고 있을 수도 있잖아? 야, 1300원이면 지금 내전 재산의 몇 프로냐? 거의 한10% 조금 안 되는 돈을 써야 되는데, 그거 너무, 너무 지출이 크지. 나중에 그 돈으로 내가 뭘할줄 알고. 여기에, 다른 상점이, 아니, 다른 무기상이, 아, 그래, 요르바스카에 없나? 요르바스카에 활이, 아니, 아니야, 활은 없을 거야. 요르바스카에는 다 근접무기 있고. 그래, 그헌츠맨 거기 가보자. 그술 취한 사냥꾼, 맞나? 응, 음, 맞네. 여기가 활 전문점이니까 가격이 좀더 싸게 돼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안녕하시오. 아, 헬로...